여러분 안녕하세요. 샘물스튜디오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얼마 전에 아프리카의 최북단에 있는 튀니지를 2주 동안 여행하고 왔거든요. 지금도 튀니지에 매일매일 파랗던 하늘이 너무 그리워지네요. 나이가 드니까 이 도시 생활보다 산이나 바다 같은 자연이 정말 좋아지더라고요. 튀니지는 공해가 하나도 없는 파란 하늘이 너무 좋았고 지중해 바다가 너무 따뜻하고 잔잔해서 여건이 된다면 1년 정도 가서 살다 오고 싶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보니까 정말 뜻밖의 메일이 도착해 있는 거예요. 제 채널의 구독자라고 하시는 분이 저에게 메일을 보내셨는데, 사실 이 샘물스튜디오 채널은 주로 건강과 관련된 영양제라든가 식품, 먹거리 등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고 있는 채널인데, 구독자님께서 보내신 편지 내용은 그런 주제가 아니고 너무 힘든 자신의 상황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저에게 하소연하듯 메일을 쓰신 거예요. 힘든 상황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이렇게 편지로라도 저에게 말하고 싶어서 쓰신다고 하는 그 메일을 읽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얼마나 힘들면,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으면 알지도 못하는 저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내셨을까 생각하니까 참 마음이 아팠고, 또 이렇다 할 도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그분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이 편지를 제 채널에 공개하면 어떨까 하고요. 단 한 사람이라도 공감해주고 같이 아픔을 나눌 수가 있다면 정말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다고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럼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메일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샘물스튜디오 채널의 구독자입니다. 비록 샘물님은 저를 알지 못하겠지만 저는 샘물님의 첫 영상부터 지금까지 빼놓지 않고 모든 동영상을 보아왔던 열혈 구독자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샘물님은 언니 같은 분이라고 할까요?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분처럼 생각되어서 오늘은 제 얘기를, 아니 저의 하소연을 샘물님께 해보고 싶어서 실례인 줄 알지만 이렇게 메일을 쓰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저의 답답한 마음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5남매 중 둘째입니다. 위로 오빠가 한 분 계시고 아래로 여동생 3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순서로는 둘째이지만 맏딸이 되는 것이죠. 어렸을 때는, 아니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는 참으로 화목한 가정이었고 우애가 깊은 형제 자매였습니다.
부모님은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시골에서 농사 지으며 오남매를 모두 도시로 보내 대학까지 가르쳐 주셨고 덕분에 다들 그만그만하게 어렵지 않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80이 넘으셔서 암으로 수술하시고 항암하고 있는 도중에 어머님이 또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병원에 계신 후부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처음 몇 년 동안은 오남매가 각각 돈을 모아서 병원비를 충당했는데 아버님의 암이 재발되어서 다시 수술하시고 항암을 하시면서 여동생들은 남편 눈치가 보여 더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엄마 역시 어느 정도 호전을 보이다가 다시 쓰러지시면서 지금까지 병원에 계십니다. 병원에 계신다고 호전이 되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런 엄마를 무턱대고 집으로 모셔올 수도 없는 형편이어서 병원에 누워 계시는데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부모님 평생 농사지으며 사셨던 땅을 팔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땅을 판 그 돈도 아버지와 엄마의 수술비, 병원비, 간병비, 그리고 재활치료비 등으로 거의 다 써버려서 이제 다시 자식들이 감당해야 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엄마는 여전히 병원에 계시고 아빠는 시골에서 혼자 지내시면서 대학병원에 정기 검사하러 다니시는데 그때마다 어쩔 수 없이 장녀인 제가 모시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 병원비와 간병비 그리고 시골에 혼자 계시는 아버지를 돌보는 문제 등 오빠를 비롯한 동생 중 어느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나도 어렵다느니 고3 수험생 때문에 집을 비울 수 없다느니 나도 매일 아파서 병원에 다닌다느니 전화를 하면 핑계대기 일쑤이고 그나마 이제는 전화도 안 받고 카톡을 보내도 읽지도 않습니다. 오빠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자 장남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빠는 아들이니까 오빠가 알아서 하라고 하면 나도 매일 아파서 병원에 다니느라고 여유가 없다고 하면서 거의 부모님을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저는 자식 중에서 부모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차로 1시간은 가야 되는 거리입니다. 매일 아버지를 찾아뵙고 싶지만 솔직히 남편 눈치가 보입니다. 남편도 퇴직하고 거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날마다 아버지에게 가는 것도 정말 미안하고 눈치가 보입니다. 거기다가 비용을 댈 여유도 없습니다. 부모님 논밭까지 다 팔아서 이제는 자식들이 온전히 부모님의 남은 생을 책임져야 하는데 앞이 안 보입니다. 부모님은 시골에서 농사 지으며 또 농한기에는 어떤 일이든 마다하지 않고 자식 다섯을 키우고 가르쳐서 결혼까지 다 시키셨는데 다섯 자식은 어느 누구도 그런 부모님을 돌보려 하지 않고 또 오빠는 외아들이자 장남이면서도 나 몰라라 하며 무책임하게 저한테 모든 것을 떠맡기려 한다는 사실이 참으로 슬프고 괴롭습니다.
그토록 우애 있고 화목했던 우리 형제 자매가 부모님으로 인해 이렇게 서로 연락 오는 것도 차단하고 남보다 더 못한 관계로 전락했다는 생각으로 인해 더더욱 괴롭습니다. 샘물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님을 모른 척 할 수도 없고 퇴직 후 집에만 있는 남편에게 장인 장모 병원비를 보태달라는 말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평생 전업주부로만 살고 있는 제가 어디 가서 돈을 벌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형제 자매들은 모두 저에게 맡겼다고 생각하는지 연락도 받지 않고 있으니 하루하루 사는 것이 지옥입니다. 부모님을 요양병원에 모셔야 하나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 부모님들은 요양병원에 가면 마치 지옥에라도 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말을 꺼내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젊었을 때 갖은 고생을 하시면서도 5 자식을 대학까지 가르쳐 주신 부모님을 생각하면 차마 말을 꺼낼 수가 없습니다. 샘물님, 하도 답답해서 쓰는 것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읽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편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우선 구독자님의 답답한 마음이 제게도 느껴지네요. 하지만 어떤 답을 드려야 할지를 모르겠고 제 마음도 참 막막하네요. 부모는 자식을 낳아서 애지중지 끝까지 돌보며 키우지만 자식은 부모를 돌보기가 참 어려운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저도 부모님 살아계실 때 다정하게 살펴드리지 못했거든요. 그로 인해서 돌아가신 후에 오랜 시간을 자책하며 힘든 시간을 보낸 기억이 나서 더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부모님이 살아계신 동안에는 잘 해드리지 못하고 돌아가시고 난 후에 후회하며 자책하게 되는 것이 자식이 아닐까 싶어요. 이 편지를 읽고 나라면 어떻게 할까 오랜 시간 생각을 해봤어요. 우선 이 가정의 가장 큰 문제는 금전적인 문제와 시골의 암투병을 하시면서도 혼자 계시는 아버님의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형제들이 십시일반 내지도 않고 서로 나몰라라 하고 있으니 강제로 가서 빼앗아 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편찮으신 아버님을 혼자 시골집에 두고 모른 척 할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저의 짧은 소견을 말씀드리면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냉정해지셔야 할 것 같아요. 우선 부모님께 형편을 말씀드리세요. 부모님께서 실망이 크시겠지만 부모님께서도 현실을 아셔야 해요. 나이 들어서 병들면은 어린아이처럼 자식들에게 응석 부리는 부모들이 있다고 하는데 자식들이 부모님의 그 응석을 다 받아들일 수는 없잖아요. 마음은 아프지만 지금으로서는 요양병원으로 모시는 것이 어떨까 싶어요. 시골의 논밭을 팔았다면 부모님의 재산이 거의 없을 것이니 국가나 지역사회에서 받을 수 있는 의료지원, 요양보호, 간병지원제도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시는 곳이 어디인지는 모르지만 어떤 지역에서는 저소득층을 위한 이 요양시설 지원도 있으니까 동사무소나 면사무소에 가셔서 알아보시고 국가에서 주는 혜택을 받아보세요. 수급자가 되면은 요양병원 비용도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이나 기초생활수급자 지원 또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같은 제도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사회복지사나 동사무소에 문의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누구나 다 좋은 집에 살고 싶고 좋은 차를 사고 싶고 좋은 옷을 입고 싶지만 형편이 되지 않으니까 다들 포기하고 형편대로 살아가듯이 부모님께서도 지금처럼 계속 살 수 없는 형편임을 인지하시도록 시간이 걸리더라도 설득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참 어렵겠지만 부모님을 설득하시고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모시면 지금보다 어머님 간병비와 병원비는 좀 줄어들 것이니까 오빠와 동생들에게 사정을 말하세요. 나는 지금 감당하기 너무 힘들다. 각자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도와주면 좋겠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세요. 혼자서 감당하시다니요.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다 보면은 결국 지치고 감정적으로도 무너질 수 있어요. 지금까지 부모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셨어요. 부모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지려는 마음은 너무 소중하지만 나 자신도 돌봐야 됩니다. 내가 완전히 지쳐버리면 결국 부모님을 찾아가 볼 수도 없어요. 병원이나 복지제도, 형제들, 지인 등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곳에 적극적으로 요청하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죄책감은 갖지 마시고요. 내 삶을 지키면서 부모님을 돌보는 것이 장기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너무 힘든 상황에서 버티느라 지쳐있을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어낼 방법을 찾고 혼자 짊어지지 않도록 노력해 보세요. 구독자님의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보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멀리에서 저도 늘 구독자님을 위해 기도하며 응원할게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이 늘 구독자님께 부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기운 내세요, 구독자님. 여러분, 우리는 참 단절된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에 이사 온 지 2년이 되었는데 바로 옆집뿐만 아니라 위층, 아래층에 누가 살고 있는지 얼굴도 모르거든요. 그러니 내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울 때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서 삶이 더 외롭고 힘든 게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 누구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사연을 가지신 분이 계시면 메일 주세요. 익명으로라도, 그리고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라도 때로 마음을 털어놓는 것만으로 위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언제라도 들어드리고 싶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위로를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막바지 추위가 물러가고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듯 하죠. 봄이 되면 만물이 다시 소생하듯이 우리의 몸도 마음도 다시 소생하고 또 한 해 활기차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